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. 나의 하나님이여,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주님의 은혜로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게 하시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교회는 신년 축복 특별 새벽 부흥회로 모여 기도하고 있습니다. 강단에서 선포되는 강사님의 말씀을 통해 큰 은혜 받게 하시고 기도가 응답받는 놀라운 부흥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변함없이 기도 생활 수첩을 열어 오늘의 감사 기도를 적습니다. 믿음으로 적어가는 이 기도문을 통해 성도들의 삶이 회복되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남산의 성도들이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, 일터와 교회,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성령님 기름 부어주셔서 아픈 자가 치유되고 낙심한 자가 새 힘을 얻으며 하늘의 능력을 얻는 복된 기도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